음. 노쇼를 하셨습니다. 노쇼. 머리 묶었을 때 더 예뻐 보이는? 좀 부었어 오늘.
아니 너무 예뻐. 딱 오전에도 뵀는데 너무 예뻐.
아,
예쁘다.
고기.
딸기입니다. 입기 시 과실류가 부과되니.
퇴근하고 러닝하고 있습니다. 동백섬. 아, 아침 일곱 시부터 이었는데 칠, 팔, 구, 십 노쇼를 하셨습니다. 연락을 받지 않으시고요. 그렇습니다. 연락이 되지 않으십니다. 주무시는 것 같습니다. 오십 분가량 기다렸으나 연락이 되지 않으십니다. 노쇼, 노쇼. 하하. 퇴근하고 뛰고 있습니다. 음, 오늘 진짜 습하네.
아줌마 지금 착각을 하고 있어. 너의 계약 문서. 난.
딱 세 개만 되죠. 다섯 개가 잡혔네. 나 왜 이렇게 오늘 부었어? 부은 거야? 너무 싫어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원래 여유로운 여자였으면 또 있다고. 에어팟. 뛰러 나갔습니다. 퇴근하고. 춥네요. 아, 잠아.
답답해 벌써 말없이 달리면 마음이 너무.
전설 고양이, 전설 고양이.
굽은 등 교정 루틴 방문 활용편.
영상. 아, 날씨 진짜 싫다. 아, 진짜 싫다.
그냥 안 보임. 완전 꿀맛. 바람. 제가 누운 귀여가지고 관상이 굉장히 안 좋다 하더라고요. 필러 맞기는 싫고 누운 귀 테이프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쨌든 이런 상태면 예쁘겠죠? 중안부가 좀 긴 얼굴형이어서 이렇게 하면은 반대쪽 비해서 귀가 좀 섰죠. 이런 상태가 됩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런 상태로 귀가 머리 묶었을 때 더 예뻐 보이는, 어차피 오늘 뜯어서.